여러분 안녕하세요. 춘분이 지났는데도 요즘 계속 쌀쌀하네요. 이제 곧샘 추위 같습니다. 환절기 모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은 캐릭터 여유분 먼저 남성 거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검색창에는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편의상 여러분이 꼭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댓글 그리고 여러분의 연락처를 주시면은 제가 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이 필요하시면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검색창에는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네, 참고로 지금부터 남성 캐릭터 여유분, 지금 다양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는 여유분이다 보니까 어떤 칼라는 좀 양이 많은 것도 있고 또 적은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한 세트 10컬레 아소트, 즉 섞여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조건 칼라가 좀 더 많은 거는 더 들어갈 수도 있고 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남성 거는 양이 많지 않습니다. 여성 거는 양이 좀 되는데 남성 거는 많지 않습니다. 남성, 여성 무조건 아소트 섞어서 나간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꼭 필요하신 분은 댓글 그리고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제가 톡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남성 캐릭터, 남성 여유분, 이렇게 남성 특이하고 아주 멋있습니다. 남성 캐릭터, 품질 같습니다. 디자인, 디자인 좀 다릅니다. 다양하게 남성건 많지를 않습니다. 남성건 많지 않는데 일부 있는 것 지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필요하신 분은 이건 검색창에는 사진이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댓글 그리고 연락처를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게 아주 멋있습니다. 캐릭터 여유분, 칼라가 좀 많은 것도 있고 적은 것도 있고, 믹스, 한 세트 10컬레 믹스가 되는데 거기서 양이 많은 건 좀 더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 참고로, 내가 꼭 신고 싶은 칼라만은 그렇게는 어렵습니다. 모두가 다 믹스되어 있습니다. 여성, 남성 무조건 다 믹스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렇게 디자인이 다양하게 있다는 거, 이거를 모두 한 세트에 10컬레씩 섞어 드린다는 거. 양이 많은 거는 좀 더 몇 컬레 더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한 세트 10컬레. 그래서 신으면 아주 멋있고 특이하고 좋은 양말입니다. 이렇게 예, 지금 소개드린 건 남성 캐릭터 아소트에서 나간다는 거. 검색창에는 사진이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이 댓글 연락처를 주시면은 여러분이 예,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것 말씀드립니다. 지금 보여드린 거는 남성 캐릭터 다양한 디자인, 네, 품질 같습니다. 여유분이라 어떤 건 양이 좀 더 되는 거 있고 어떤 건 양이 적은 것도 있고 해서 아소트에서 무조건 나갑니다. 내가 꼭 필요한 디자인만은 내가 구매하실 수 없다는 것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처럼 다양하게 다양한 디자인, 네, 색상, 예, 여러가지 아주 멋있습니다. 신게 되면 면입니다. 면이라서 사계절 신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는데 외국으로 나가는 거라 목은 좀 우리가 과거에 신던 그 사이즈 길입니다. 그래서 발 크신 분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예, 발 크신 분은 좀 늘어나서 맞고 적으신 분은 네, 그냥 맞습니다. 예, 이상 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